수학익힘 칠십육 쪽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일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일 제곱센티미터의 넓이의 단위가 있네요. 일 제곱센티미터가 직사각형의 가로에 몇 개, 세로에 몇 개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고요. 세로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따라서 육 센티미터이고요. 세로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일 제곱센티미터짜리 넓이의 단위가 가로에 여섯 개씩 네 줄이 들어있으니 모두 넓이는 이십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육 센티미터 곱하기 사 센티미터에서 제곱센티미터인 이십사 제곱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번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그래요. 중요한 건 직사각형이에요. 직각이기 때문에 구할 수 있는 길이이고요. 이렇게 직각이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로 일 센티미터, 세로 일 센티미터짜리에 일 제곱센티미터가 가로와 세로에 몇 개 들어있는지 수를 세서 계산한다면 이 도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로 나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십칠 곱하기 사로 계산하면 사, 칠, 이십팔, 사, 일은 사, 육십팔이 되겠네요. 따라서 길이와 길이가 만난 제곱 센티미터의 단위이고요. 넓이는 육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도요. 보니까 가로가 십, 세로가 십 센티미터이네요. 그리고 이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라고 했으므로 직각이네요. 따라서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으니까 실제로 이 사각형은 직사각형이지만 길이까지 같으므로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네요. 자, 정사각형이든 직사각형이든 일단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를 곱해주시면 되겠네요. 십 곱하기 십이고요. 계산해주면 백이 되네요. 따라서 넓이는 백 제곱센티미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번 슬기가 새로 산 필통 윗면은 가로가 이십 센티미터, 세로가 칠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이 필통은 윗면의 넓이가 몇 제곱센티미터일까요? 그래요. 여기 보니까 필통의 윗면이라고 했고요. 윗면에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양은 직사각형이라고 했어요. 구하는 것은 바로 이 윗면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니 여기 나와 있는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그대로 이용해주면 되겠네요. 각은 직각이므로 이십 센티미터는 가로의 길이, 칠 센티미터를 세로의 길이로 나타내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로가 세로의 길이만큼 꽉 차서 채워져 있는 이 면적을 우리는 바로 넓이라고 얘기하죠. 따라서 식을 세워보면 이십 곱하기 칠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계산을 해주면 백사십이 되겠네요. 답은 백사십 단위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사 번에서 오 번 문제입니다. 직사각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사 번 아래의 표를 완성해 보세요. 그래요. 보니까 이 그림은 다 직사각형이에요. 첫째, 둘째, 셋째가 있고요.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와 마지막으로 넓이를 구하는 게 나와 있네요. 자, 첫째 직사각형은 가로가 이이고요. 세로가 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단위가 나와 있어요. 이 면적 한 칸은 일 제곱센티미터이므로 가로는 일 센티미터, 세로도 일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칸을 차지하므로 가로는 이 센티미터, 세로는 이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네요. 일 제곱센티미터가 네 개 있으므로 넓이는 사가 되겠네요. 아니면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를 하면 넓이가 나오므로 계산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둘째 직사각형은 가로는 이, 세로는 삼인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넓이는 이, 삼은 육이고요. 아니면 이 일 제곱센티미터가 두 개씩 세 줄 있으므로 이, 삼은 육. 똑같습니다. 셋째 직사각형은 가로가 이 센티미터, 세로가 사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따라서 면적은 팔이 되겠습니다. 뭔가 규칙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규칙이 있죠? 그래요. 가로의 길이는 그대로고요. 세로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세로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씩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겠네요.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위와 같은 규칙에 따라 직사각형을 계속 그려나갔을 때 옳은 문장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그래요. 옳은 문장에 동그라미 표하는 거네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로가 계속 같은 직사각형을 그리게 됩니다. 그죠? 첫째, 둘째, 셋째를 보니 가로는 계속 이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맞겠네요. 두 번째, 세로가 일 센티미터만큼 커지면 넓이도 일 센티미터만큼 커집니다. 그런가요? 아니죠. 세로가 첫째에서 둘째 그림으로 바뀔 때 이렇게 이만큼이 늘어났는데 가로가 이이므로 세로는 일이 늘어났지만 결국엔 두 개씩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에서 셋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세로는 일 센티미터 늘어났지만 가로가 이이므로 넓이는 이 제곱센티미터만큼 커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다섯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규칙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 곱하기 이에서 시작했으므로 첫 번째는 이 곱하기 이, 두 번째는 이 곱하기 삼, 세 번째는 이 곱하기 사가 되겠죠. 네 번째는 이 곱하기 오이고요. 다섯 번째는 이 곱하기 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넓이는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문장도 맞겠네요. 만약에 이렇게 다섯 번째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십 번째, 이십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하고 물어볼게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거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스무 번째까지 다 쓸까요? 아니죠. 규칙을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가로의 길이는 그대로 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이이고요. 세로의 길이는 어떤가요? 첫 번째는 세로의 길이가 이고요. 두 번째는 삼이고요. 세 번째는 사네요. 네 번째는 오네요. 내가 가지고 있는 번째보다 한 개 더 많은 걸 알 수 있네요. 따라서 스무 번째 세로의 길이는 그래요. 이십일이 되겠죠. 따라서 넓이는 사십이가 되므로 사십이 제곱센티미터의 넓이를 가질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은 몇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가요? 육 번 준기와 연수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준기와 연수가 각각 직사각형의 넓이를 얘기하고 있어요. 두 친구의 풀이에서 잘못된 곳을 찾아서 밑줄로 긋고 바르게 고쳐보라고 했네요. 자, 먼저 준기 먼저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직각이므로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곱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준기는 맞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연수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이라고 했어요. 자, 이건 뭘까요? 그래요. 이거는 둘레를 구하는 거네요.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삼. 연수가 한 방법은 길이를 더해가는 거예요. 길이를 계속 더해감으로 그냥 더해가는 거예요. 그쵸? 근데 우리는 이 둘러싸고 있는 둘레가 아니고요. 우리가 구해야 할 것들은 이 안을 메우고 있는 이 면적이에요. 이 면적은 오 센티미터짜리 가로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씩 꽉 채워서 있는 이 넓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오 곱하기 가로의 길이에서 삼 곱하기 세로의 길이를 곱해주면 면적이 십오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길이를 계속 더해간다고 했을 때 이때 단위는 센티미터고요. 센티미터예요. 이걸 더해가도 길이이기 때문에 결과는 센티미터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길이를 곱해가는 거는, 곱해가는 거는 센티미터 하나에 또 센티미터를 곱해졌으므로 이거는 더 이상 센티미터가 아니고요. 센티미터에 제곱이 붙여서 면적을 나타난다는 거예요. 따라서 넓이의 단위를 보면 넓이의 단위 안에는 계산 방법이 숨어 있어요. 센티미터의 길이 한 개와 또 센티미터 길이 한 개를 제곱해라, 곱해줘라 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넓이 여러분 구하는 방법 잊지 마시고요. 무엇이 잘못됐는지 둘레와 넓이의 용어 명확하게 구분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